자, 안녕하세요. 팀모터스입니다. 폭스바겐 제타 차량 에코파워팩과 큐엑스디 구오공 이렇게 두 개의 모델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앞에 한번 가보시죠. 자, 큐엑스디 구오공 모델 뒤에도 풀에이치디로 배선 거의 보이지 않게 제일 위로 올려 붙여드렸고요. 뒤에도 풀에이치디입니다. 앞에 한번 보시죠. 자, 앞에도 어, 룸미러 옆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고요. 어, 폼테이프를 이용해서 잡소리가 안 나게 모두 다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아이나비 큐엑스디는 freeform의 기능이 가능하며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예, 밤에도 낮처럼 선명한 화질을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자, 포맷을 하실 필요도 없고요. 전원을 이렇게 켜게 되면 지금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인데도 에코파워팩의 힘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은 바로 트렁크 공간이 아닌 제타 차량은 의자 밑에 장착을 했는데요. 의자를 이렇게 밀어놓으면 밑에 에코파워팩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십 암페어짜리 미니를 장착했는데요. 에코파워팩은 삼십 분 충전에 삼십 시간이 가능한 인산철 보조 배터리고요. 충전 속도가 지금 현존에 나온 배터리 중에 가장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슬림하고요. 그리고 이천 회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칠 년 정도의 수명을 자랑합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 장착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